안녕하세요. 토이카를 리뷰하는 남자 토카남입니다. 어, 오늘 펙헌팅을 왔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닛산 Z 프로토타입 콜백했어. 음. 콜벳 씨 에잇 알 오, 볼보 이사공 드리프트 왜건. 오케이. 어, 맥스 스틸 이사공 드리프트 왜건 하나 더. 코닉세그 재미다. 아, 대박이다. 데마치니 벨로체 컬러 베리에이션. 오케이. 와, 오늘 대박인데, 대박. 와. 루시드에요 흰색. 루시드 흰색. 와. 아, 머스탱 에스비오 요번에 슈티가 이거거든요. 이건 레귤러 버전이고 혹시나 슈티 있는지. 아, 아 대박. 파가니 존다. 요게 신금형인 걸로 알고 있는데. 오케이. 비엠더블유 오토바이.
파가니 존다 하나 더. 그리고 오, 코브라 사이칠 에스씨. 오, 힘드네요. 벨레어겠어. 그리고 아, 보자. 자, 그리고 티비 시리즈 배트모빌, 뭐 약간 노란색. 와, 진짜 많네요 지금. 아, 근데 이거 드마치니 벨로체 빨간색 진짜 예쁘네. 자, 대충 네, 다 찾아봤습니다. 아, 오늘 진짜 득템한 거 다시 한번 보면서 드리프트카 이거 진짜 저는 괜찮더라고요. 어, 너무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제메라, 오케이. 그리고 파가니 존다. 와, 이거 진짜 그냥 너무 예쁘다. 뒤쪽 파가니 존다 두 개. 그리고 드마치니 벨로체 이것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그리고 아, 요거 로터스 에비자라고 있나요? 요거 요거까지 득템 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대박이네요. 어, 대박. 어, 득템해서 이제 타겟으로 한번 가서 팩 헌팅 한번 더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겟. 음, 아, 득템 못해도 됩니다. <laughs> 오늘 득템 다 했기 때문에 한번 일단 들어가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핫휠 어디 있나? 핫휠이 이쪽에 있다. 아, 여기는 지금 다 털린 느낌이죠 지금. 아, 없네 없네. 아, 어쨌든 오늘 뭐 득템 했으니까 오늘 팩헌팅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팩헌팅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토이카를 리뷰한 남자 토카남이었습니다. 안녕.